안녕하세요, 아찌 운동TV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족저근막염이 있는 분들이 해볼 만한 스트레칭이나 동작, 운동? 운동이라 해도 좀 그런데 자세? 좀 서는 자세? 이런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예요. 그런데 다만 제가 얘기한 느낌이 안 나거나 제가 얘기한 거하고 다르다면 그거는 그만해야 돼요. 잘못된 무언가는 더 나쁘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한 개 더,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는요, 정말 미세한 움직임이에요. 함부로 확확 돌리거나 확확 움직이면 절대 안 돼요. 그럼 다른 관절이 무리가 가고 그로 인해서 또 다른 통증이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잘 느껴보시면서 천천히 자기 몸에 대입을 한번 시켜보세요. 그리고 지금 이 영상 보기 전에 여기 걸려있는 족저근막염에 대한 설명이 있으니까 이 영상도 꼭 한번 보시도록 하시고요. 보통 족저근막염이 있는 분들이 하는 스트레칭 중에 한 개가 이쪽을 푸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저번 시간에도 얘기 드렸듯이 얘가 무너지는 부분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통증이 만들어진다고 얘기 드렸잖아요. 그러면 오히려 이 상태에서 얘를 푸는 거라든가 또는 얘를 당기는 거, 또는 이렇게 누르면서 올라서는 것들, 얘들이 실질적으로 이쪽 통증을 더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우리가 먼저 해봐야 될 건 뭐냐면, 얘가 이렇게 무너지는 거를, 이렇게 무너지는 부분을 좀 무너지지 않게끔 하는 게 먼저가 돼야 될 필요가 있겠죠. 그 부분은 이렇게 발등을 당겨 놓은 상태에서요, 발을 꽉 져요. 근데 이렇게 잘 안 져지시는 분들이 계실 거거든요. 잘 안 져지고 이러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근데 꼭 쥐면 이때 발등은 밀려 있는 게 아니고 당겨 놔야 돼요. 이쪽이 뻐근하게 당기실 거예요. 그렇죠. 꽉 쥐고 다시 풀고 다시 한번 꽉 쥐어봐요. 그렇죠. 이쪽에 약간 뻐근한 느낌 들 거예요. 그렇죠. 한 5초에서 10초 정도 쥐고 다시 풀고 다시 5초에서 10초 정도 쥐고 푼다 생각하시면 돼요. 오케이. 요렇게 동작을 하시면 이 상태에서 발등을 밀려고 해도 잘 밀려지지 않을 거예요. 일단 우리는 먼저 해야 될 게 얘가 과도하게 밀려 내려가는 거를 먼저 방지시켜 놓을 필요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얘를 꽉 쥐는 부분으로 밀려 내려가지 않고 발가락에 힘도 생기겠지만 얘가 아니고 발가락의 힘으로 지면을 짚을 수 있는 힘이 조금 더 생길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어느 정도 숙달이 됐다 그러면 발가락을 이렇게 잡고요. 살짝 당겨주면서 발가락을 눌러주면서 조금 더 발가락에 대한 힘을 만들어 줄 수도 있겠죠. 지금 요거까지 괜찮아요. 지금 거를 해보시고 발을 다시 한번 당겨보세요. 이렇게 당기시면 얘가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약간 뻐근하게 잘 안 움직여질 거예요. 이 느낌을 먼저 세팅을 하세요. 그렇게 해서 밀리는 게 익숙한 아이한테 너가 그렇게 밀리지 않아야 된다는 거하고 족저근막에 대한 부분을 다른 근육들이 힘을 쓸 수 있는 상황을 먼저 좀 만들어 주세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제가 발이 이런 식으로 날로 짚혀지고 얘가 당겨진다고 얘기했잖아요. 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여기를 한쪽 잡으시고요. 여기를 잡고 서로 늘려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늘려준다 생각을 하세요. 이게를 늘리는 게 아니고 이 옆을 늘려주세요. 예. 너무 강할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지그시 이렇게 늘려준다 생각하시고 이쪽도 지그시 좀 풀어주세요. 이렇게. 그렇죠. 이렇게 좀 지그시 풀어주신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렇죠. 오케이, 좋아요. 스트레칭은 요 정도만 하시면 돼요. 요 정도만 하시고 내가 발가락에 대한 게 충분히 접혀지는지 요거 체크하세요. 오케이. 얘가 돼야지만 발가락도 힘이 있겠죠. 자, 지금부터 자세에 대한 내용인데요. 지금 거는 잘 보셔야 돼요. 그리고 얘는 만약에 내가 할 줄 모르겠다 또는 잘 안 된다 싶으면 앞에 거는 하시고 지금 동작들은 내가 제대로 안 되시면 하면 안 돼요. 저도 제대로 안 가르쳐 드려 볼게요. 잘 봐요. 자, 우리가 다리를 찝었죠. 그러면 분명히 그런 분들은 외측으로 중심이 간다고 얘기 드렸어요. 그러면 이때 뒤꿈치 쪽에 하중이 실리는 부분이 생각보다 중요하거든요. 근데 뒤꿈치 쪽에서도 내측 부분이 하중이 실리는 게 중요해요. 내측 부분. 그렇죠. 뒤꿈치를 안쪽으로 딱 밀어요. 그렇죠. 밀어서 뒤꿈치 내쪽이 딱 짚여지는 분들은 지금처럼 밀고 동작을 시작하면 돼요. 오케이. 그런데 지금 얘가 해서 내가 뒤꿈치 미는 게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실 거거든요. 뒤꿈치를 미는 부분 느낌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자, 이 상태에서 먼저 다리를 이렇게 먼저 돌려요. 그러면 다리는 내회전이 될 거예요. 내회전이 되면 발목이 지금 살짝 무너지는 게 보여요. 이 상태가 정상발이라면 살짝 이렇게 무너져 있어요. 무너진 상태에서 얘를 45도 각도로 살짝 45도 뒤쪽으로 살짝만 끌어당겨요. 이때 힘은 강하면 안 돼요. 한 10% 정도 힘으로 살짝만. 그렇죠. 그렇게 끌어당기고 엄지발가락을 살짝만 누르시고요. 살짝만 누르신다는 느낌 가지면 이쪽 발가락들은 살짝 들리고 이쪽 가쪽도 살짝 들려있는 느낌이 날 거예요. 그럼 지금 발목이 무너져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발목을 천천히 세우는데 돌려주는데 외회전시켜주는데 이때 기준이 되는 거는 뒤꿈치의 내측이 떨어지면 안 돼요. 뒤꿈치의 내측이 떨어지지 않게끔 지그시 돌려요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얘 스트레칭 했던 것처럼 내측을 기준으로 바깥쪽으로 멀어지니까 얘들이 멀어지겠죠. 무슨 말인지 가요? 그렇죠. 이렇게 멀어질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무게중심을 다시 이쪽 다리로 실는다. 실은 상태에서 반대쪽 다리도 가져와서 하중을 같이 눌러준다. 이렇게 짚고 난 다음에 체킹해 봐야 될 게 뭐냐면요. 지금 이렇게 족저근막염 있는 다리를 세팅을 했다 그러면 몸을 회전을 걸어보는 거예요.
이렇게 회전을 걸어보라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회전을 걸었는데 골반 쪽에서 빠지는 느낌이 나거나 아니면 발목 쪽에서 뭔가 빠지는 느낌 든다면 잘못한 거예요. 그런 느낌 들어가지 않고 오히려 뭔가가 딱 박혀 들어간다는 느낌이 들면 지금 동작은 잘하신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발바닥 통증이 있을 때 지금처럼 선언 연습을 한 1분 정도만 해주시면 발바닥 통증이 훨씬 더 완화되는 게 느껴질 거예요. 그리고 지금 같은 자세를 조금 더 지속적으로 서 있으려고 노력을 하면 보행에도 그리고 바른 자세를 잡는데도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될 거거든요. 이게 제가 보고 해드리는 게 아니다 보니까 잘할 수 있을지 없을지 좀 많이 걱정돼요. 걱정되는데 일단은 한번 해보세요. 해보고 제가 얘기했던 부분에 대한 것들과 다른 느낌이 난다 그러면 그만하거나 댓글로 남기세요. 알겠죠? 자, 다시 한번 정리해요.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예요? 외측에 닿여지는 발을 어떻게 발에 대한 하중을 다시 정상 발 위치로 놓을까에 대한 개념이에요. 그러기 위해서는 기준이 돼야 되는 게 뭐라고요? 내측에 있는 뒤꿈치예요. 내측에 있는 뒤꿈치. 얘가 기준이 되고 얘 기준인 상태에서 엄지를 지그시 누른 상태에서 외회전을 시켜요. 외회전을. 그렇죠. 뭘 기준으로? 발목을 기준으로 외회전이에요. 그렇죠. 발목을 기준으로 외회전 시킨다고 생각을 하시고 살짝만 외회전 시킨 상태에서 그 다리로 올라가 보는 거예요. 올라섰을 때 안정적으로 발이 지면을 짚여지고 있는지에 대한 느낌을 받고, 이때 발바닥은 정확하게 눌러줘야 돼요. 땅바닥을. 예. 눌러준 상태에서 내 몸을 회전시켰는데 발목도 박혀 들어간 느낌이 나고 고관절도 안정적으로 박혀 있는 느낌이 난다면 잘못한 게 아니에요. 근데 고관절이나 발목이 빠지는 느낌이 난다 그러면 잘못한 거예요. 그렇죠? 그건 잘못한 거예요. 그리고 한 개 더, 그렇게 회전을 몸을 돌려보면요, 이 발이 이렇게 떠지 않아요. 이까지 설명을 드려야 돼요. 회전을 시키면 이렇게 돌려요. 지금 돌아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뜨지 않아요. 그런데 잘못하면 어떻게 되죠? 이렇게 떠요. 이렇게 뜨실 거예요. 엄지발가락이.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요. 내측을 정확하게 기준으로 밟고 있으면 이렇게 회전을 걸었을 때 이렇게 발바닥이 뜨지 않고 엄지발가락도 눌려지고 있는 느낌이 날 거예요. 그런데 내측의 기준이 아니고 외측으로 중심이 이동돼 버리면 분명히 발이 이렇게 뜰 거예요. 뜨거나 또는 발목이 더 많이 이렇게 회전을 하고, 그래서 발목이 빠지는 느낌이 나거나 이런 느낌이 날 거니까 그 느낌이 난다면 하면 안 돼요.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? 지금 동작을 해보시고 내 발의 중심이 정확하게 안착됐을 때 족저근막이 아픈지 안 아픈지부터 체크하세요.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 동작을 해보는 거예요. 해보고 1분 정도만 딱 서 있어 보고 내가 그 다음에 움직였는데 통증이 현저히 줄어드네? 그렇다면 아, 내가 똑바로 서는 부분에 대한 것들 좀 더 신경 써 봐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시고요. 만약에 그렇게 똑바로 쓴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통증에 대한 게 줄어들지 않아.
그러면 자세 체크를 다시 한번 해보시고요. 그런데도 정확하게 내가 잘 모르겠다, 또는 골반이 빠진 느낌이나 발목이 빠진 느낌이 난다, 또는 불안정한 느낌이 난다, 이러시면 그 동작은 스톱하세요. 지금 자기 혼자서 그 느낌을 찾지 못하는 거예요. 지금 동작을 잘 한번 해보시고요. 아까 얘기했던 느낌과 다른 느낌이 나거나 제가 그렇게 되면 안 된다라는 느낌이 난다면 다시 조금 더 섬세하게 해보시고, 그래도 잘 모르겠다면요, 혼자 하시면 돼요. 그런 분들은 조금 더 전문가를 찾아가시고, 그렇게 해서 느낌을 아시겠다면 그렇게 한번 서보세요. 그렇게 서는 부분들을 진행해 보시면 족저근막에 대한 스트레스가 현저하게 줄 거예요. 족저근막에 대한 스트레스만 현저하게 주는 게 아니고요, 내 위에 있는 근육들이 좀 더 안정적으로 힘을 쓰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. 자, 이렇게 하셔서 좀 더 안전하게 치료뿐만이 아니고 바르게 서는 부분에도 좀 신경 쓸 수 있는 구독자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